천명에서 제도로, 덕에서 이로. 바람이 대륙의 끝에서 불어온다. 흙먼지 속에서 왕은 하늘을 향해 제를 올리고 제후들은 조심스레 무릎을 꿇는다. 그들의 눈빛 속에는 두려움이 있었다. 천명, 그 보이지 않는 리듬이 언제 왕을 버릴지 아무도 알 수 없었다. 왕의 덕이 쇠하면 하늘의 뜻은 떠나고 땅은 불안해진다. 케인즈는 1930년대 런던의 폐허 속에서 이 장면을 떠올렸다. 증권시장이 붕괴하고 실업자가 거리를 메우며 금본위제의 신앙은 무너져 내렸다. 그에게 이 혼란은 마치 은나라 말기의 천명 상실과도 같았다. 하늘의 질서가 사라질 때 인간은 리듬을 잃는다. 그는 주나라의 정치와 현대 자본주의를 동일한 궤도 위에서 읽었다. 덕에 의존한 정치, 보이지 않는 손의 신화. 주나라 초기의 왕권 정치는 성왕의 덕에 의해 천명이 유지된다 믿었다. 시경과 서경은 요순우 같은 옛 성왕들을 찬양하며 한 개인의 도덕성이 곧 시스템의 안정성이라는 신화를 세웠다. 덕이 흐트러지면 나라가 무너진다는 것이 하늘의 법칙이었다. 케인즈는 이 논리를 비판했다. 그는 말했다. 고전파 경제학은 시장이라는 성왕의 덕을 믿는다. 고전파가 말하는 보이지 않는 손은 주나라의 천명과 다르지 않았다. 시장이라는 왕이 스스로 균형을 회복하고 모든 문제를 해결할 것이라는 믿음 말이다. 하지만 케인즈에게 그것은 덕의 경제학, 즉 인간의 도덕성에 기대는 취약한 신앙체계였다. 1930년대 이 신앙은 붕괴했다. 금본위제는 하늘이 내린 질서처럼 절대적이었지만 현실은 금보다 불안정했다. 수백만 명이 일자리를 잃고 기업들은 무너졌으며 보이지 않는 손은 침묵했다. 케인즈는 이를 덕이 쇠한 왕의 몰락으로 보았다. 왕의 덕이 무너질 때 제도의 리듬이 필요하다. 주나라의 봉건 질서는 결국 경제력의 분산과 왕실의 통제력 약화 속에서 붕괴했다. 제후들은 스스로 세금을 거두고 군사를 양성하며 왕의 명을 무시했다. 덕에 의존한 정치가 무너지자 예와 제도의 필요성이 대두되었다. 이때 등장한 것이 주자학의 이기 철학이었다. 주자학은 더 이상 왕의 덕에 의존하지 않았다. 그들은 묻는다. 하늘의 뜻은 개인의 덕이 아니라 세계의 원리에 있다. 이와 예, 바로 보편적 원리와 제도 속에서 새로운 질서를 찾으려 했다. 케인즈는 이 사상적 전환을 역사경제학적 구조 변화로 해석했다. 그에게 주자학은 단순한 철학이 아니라 시스템의 안정장치였다. 덕의 불확실성을 제도적 규율로 바꾸는 것이야말로 문명의 지속 가능성을 보장하는 리듬이었다. 케인즈, 덕을 넘어 제도로. 케인즈는 주나라의 천명 정치와 고전파의 시장신앙을 동일선상에서 비판했다. 그는 말했다. 시장은 성왕이 아니다. 시장에는 덕도 없고 하늘의 뜻도 없다. 그는 덕을 대신할 합리적 제도, 즉 정부의 적극적 역할을 제시했다. 재정정책, 통화정책, 그리고 완전고용이라는 명제는 모두 천명의 복원장치였다. 왕의 덕이 아닌 시스템의 설계로 질서를 회복하겠다는 선언이었다.
이것이 바로 케인즈가 말한 문명경제의 핵심이다. 그에게 문명은 신의 질서가 아니라 인간이 설계한 제도의 조화였다. 주나라가 덕에서 예로 전환했듯이 현대경제도 신앙에서 제도로 옮겨가야 한다는 것이다. 그는 시장의 성황을 폐위시키고 제도의 리듬을 다시 세우려 했다. 덕이 무너진 시대, 제도는 인간의 하늘이 될 수 있을까?